민님, 박민님, 정말 울었어요?
예. 아니요.
울었죠?
그렇습니다. 운 거 아니에요.
아, 운 것 같은데. 안녕하세요.
운 거 아닌데 자꾸 울었다고.
그럼 뭐였어요? 그냥 절규였어요?
아, 그냥 깜짝 놀라가지고.
아, 깜짝 놀라서. 예. 아,
운 건 다른 게 아니고 찬호 형이 자꾸 저를 때리는데 한 번씩 찍어주세요.
네. 아, 제가 한번 이렇게 카메라 한번 잡을게요.
사람이 자꾸 때려요.
영상을 못 잡아버렸어.
아,
아, 그 현장을 내가 못 잡아버렸네요.
아쉽다.
후배를 너무 사랑하는 것 같아요.
이런 걸 딱 찍혀서 올라왔었어.
예.
어디가? 아, 예,
얼마나 후배를 사랑하는데 나.
아, 너무 사랑하는데 아까?
여기까지 올라왔는데.
어, 봤어, 봤어, 봤어.